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양브라더스입니다. 오늘은 닌자고 시즌 십육 어둠의 크리스털 십칠, 십팔 화 줄거리를 알아봅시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로이드는 오버로드가 부활하는 충격적인 모습을 두 눈으로 목격했고 그는 로이드에게 말을 걸어오네요. 내가 돌아왔다고. 너의 할아버지, 아버지, 그리고 너 그린 닌자까지 날 죽이려 수차례 시도했지만 실패했다고. 그 말을 들은 로이드는 말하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지. 넌 또 내 손에 죽을 거야. 이렇게 이들은 닌자고 세계관 최강자들답게 신경전을 벌이죠. 크리스털킹은 말합니다. 아직 희망을 놓지 않았나 보구나. 용감하지만 멍청하군. 내가 그 희망을 산산조각 내줄 테니 그 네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봐. 라고요. 크리스털킹은 거대한 크리스털에 힘을 쏟아 로이드에게 보여주기라도 하는 듯 자신의 부하들을 타락시켜 충성을 맹세하게 합니다. 그리곤 또 한 번 거대한 크리스털에 힘을 뿜어내자 크리스털킹의 사원이 공중에 뜨게 됩니다. 크리스털킹은 로이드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죠. 너는 이제 가망이 없다며 첫째, 여기서 잔인하게 죽는 것. 둘째, 우리 쪽으로 들어와 함께하는 것. 둘 중 하나를 고르라고요. 로이드는 말하네요. 나는 세 번째를 고르지. 여기를 탈출하고 맞서 싸운다. 그는 체인의 반동을 이용해 적들을 공격하고 거대한 크리스털을 금이 가게 만들자 사원이 기울게 되죠. 바로 그때 로이드는 체인에서 풀리게 되고 도망칩니다. 크리스털킹은 거대한 크리스털에 금이 난 걸 복구한 뒤 그의 협회들에게 명하네요. 저놈을 파괴하라. 그런데 하루미는 로이드를 압박하는 건 잘못된 방법 같고 내가 로이드를 논리적이게 설득해보겠다 말합니다. 하지만 크리스털킹이 내 명을 거역하는 거냐며 소리치자 하루미도 로이드를 잡으러 가네요. 크리스털킹은 벤지스톤 군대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향해 크리스털의 힘을 불어넣어 그의 계획을 하나씩 실행시킵니다. 로이드는 도망가던 중 아스피라를 만났고 그녀가 타락한 크리스털 불의 검을 휘두르자 크리스털 파장을 일으키죠. 그리곤 크리스털킹 협회들을 하나씩 상대하네요. 그러다 로이드는 크리스털킹 협회들에게 둘러싸이게 되는데 그는 크리스털킹 협회들에게 오버로드가 얼마나 위험한 인물인지 말해주며 설득해보려 하지만 통하지 않았죠. 그렇게 로이드는 그들을 피해 밖으로 나왔고 탈출하려 했지만 크리스털킹의 사원은 이미 너무 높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하루미는 로이드를 저지하려 하지만 로이드는 하루미와 함께 뛰어내립니다.
한편 닌자들은 장비들을 고치다 로이드의 신호가 잡히고 계획을 세우게 됐는데 그를 구하려면 빼앗긴 전함과 탈 것들이 필요했죠. 하지만 경찰들이 가지고 있는 탈 것들을 빼앗게 되면 또 다시 법을 어기게 될 것이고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진 못할 것이라 말하네요. 닌자들은 그 정도 각오는 이미 다 되어 있다며 로이드 구출작전을 실행합니다. 십팔 화입니다. 닌자들의 탈 것을 모두 지키고 있던 경찰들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닌자들은 로이드를 구하기 위해 은밀하게 탈 것을 훔치고 출발하네요. 한편 로이드는 하루미를 데리고 정글 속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하루미는 또 크리스털킹의 밑으로 들어오라며 유혹하지만 로이드는 이제 다시는 하루미에게 넘어가지 않았죠. 하루미는 로이드를 뿌리치고 도망가고 로이드는 그녀를 추격하지만 둘 다 진흙탕에 빠지게 됩니다. 둘은 힘을 합쳐 빠져나오죠. 로이드는 덩쿨을 이용해 하루미의 팔을 묶으려는 그때 하루미는 로이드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이 싸움은 로이드가 하루미를 제압하며 끝났지만 하늘에서 무언가가 날아오는데 나머지 크리스털킹 협회들이 드래곤을 타고 로이드를 잡으러 나왔던 것이었죠. 그는 하루미를 끌고 빨리 나무 사이에 숨어 들어가지만 하루미가 소리를 질러 크리스털 협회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로이드는 그들을 피하며 온 힘을 다해 도망치지만 또다시 궁지에 몰리게 되고 죽은 줄만 알았던 마스터 우와 닌자들이 전함을 이끌고 로이드를 구하러 와주었죠. 크리스털킹 협회들이 드래곤을 이끌고 공격하죠. 하지만 그걸 잔이 막아서며 시간을 끌어주고 로이드는 안전하게 탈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로이드의 구출작전은 성공적이었지만 크리스털킹의 사원은 어디론가 향하고 있었죠. 네, 여러분들은 이번 십칠, 십팔 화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로이드와 크리스털킹 협회들의 전투가 정말 잘 나온 것 같고 크리스털킹의 포스가 무시무시했죠. 십칠, 십팔 화에서는 닌자들이 로이드를 얼마나 아꼈는지 알 수 있는 화였던 것 같아서 마음이 뭉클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죽은 줄만 알았던 마스터우와 닌자들이 로이드가 위기에 처했을 때 등장하는 그 장면은 정말 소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양브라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